반갑습니다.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13년차 현대 홈쇼핑 GA사업 총괄 사업단장 김형준 단장입니다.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제는 부모님을 탓하면 무조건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년 동안 보험업계에 있어 보면서 제가 내린 성공은 과연 누가 하는 것인가 라고 봤을 때 가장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사람은요, 바로 결핍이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가 명확하고 절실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저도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나 봤더니 결핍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결핍이란 바로 돈이죠. 어린 시절을 회상했을 때 그렇게 저희 집이 여유가 있는 집이 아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늘 나는 장남으로서, 장손으로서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서 자립을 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어린 시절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영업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저는 담배를 피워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38년을 살면서 제 입에 담배를 물어본 적이 없어요. 물론 술은 좋아합니다. 좋은 분들과 함께하는 술자리는 좋아합니다. 하지만 절대 단 한 번도 취해본 적이 없습니다. 필름이 끊겨본 적 없고요. 항상 두 발로 제 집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제가 술과 담배에 관련돼서 엄격한 원칙을 갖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저희 아버지의 영향이 큽니다. 어린 시절부터 나는 아버지랑 반대로 살아야겠다. 절대 취하지 않을 것이며 담배는 피지 않겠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 약속을 했었습니다. 엄마, 나는 절대로 담배를 피지 않을게. 술 많이 먹지 않을게. 라고 약속을 했었고 그 약속을 지금까지 지켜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나는 돈을 많이 벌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는 너무 싫었었던, 그리고 나를 너무 힘들게 했었던 그런 사연들이 돌이켜보면 그것들로 인해서 제가 더 열심히 살게 되고 지금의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원했던 대학교를 가지 못해서 원하지 않던 대학교에서 만난 선배를 통해서 제가 ROTC 장교의 길을 걷게 되었고, 그 군대에서 만났던 선배를 통해서 이 보험업계에 있는 분을 소개를 받게 되었고, 저는 보험 영업을 선택하게 되었고 오늘이 있게 되었던 거죠. 늘 실패라고 생각했었던 이벤트들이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더 잘 되기 위한 터닝 포인트 또는 기회였다라는 거죠. 물론 선택한 것에 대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했기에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냈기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러한 순간의 이벤트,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환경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제가 정말 여유가 있고 부족할 것 없는, 물론 부모님의 사랑은 많이 받았지만 경제적인 결핍이 없었다? 저는 이렇게 열심히 살지 않았을 것 같고요. 담배도 많이 피웠을 것 같고요. 술도 흥청망청 많이 먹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린 시절에 가졌었던 그런 그 당시에 힘들었던 상황들이 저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결심하게 만들었고 지금의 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늘 실패하시는 분들은 탓을 합니다. 탓. 상황 탓, 주변 탓. 물론 상황 힘들 수 있죠. 하지만 바꿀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탓만 하면 답은 찾을 수 없어요. 영화를 보면 늘 주인공은 처음에 시련과 위기를 맞으면서 힘듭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않았던 일들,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들로 인해서 도움을 받고 결국에 마지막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어 있죠. 우리 모두 단 한 번 사는 인생의 주인공입니다. 조연이 아니죠. 주인공이기 때문에 시련이 없는 성공은 절대 있을 수 없고요. 재미없습니다. 오늘의 시련을 즐기시길 바라고, 실패가 오면 아, 내가 더 잘 되기 위해서 기회가 왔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파이팅!